저는 진짜 주식에 어, 이 화장품 주식은 빼놓을 수 없는 섹터다. 진짜 이 화장품 주식은 빼놓을 수 없는 거야. 이 화장품 주식의 이 수익적 측면이 얼마나 커지는데. 예. 그리고 우리나라 화장품 없어서 못 산대. 없어서 못 산대. 그리고 여기에서 지금 나오는 거 보면 이자 이자 이거 한번 볼게요. 이거 한번 볼게요. 이거 한번 봐봐봐. 자료도 한번 보면 관세 공포에 한국산 선크림 사재기하는 미국인들. 한국산 선크림 성능, 성능, 질감, 조화 삼박자 갖췄다. 그래서 지금 프랑스 제품보다 더 잘 팔려. 미국 소비자 가격 상승 우려에 일 년치 사재기. 미국에서 만들어도 규제에 달라서 성능이 떨어지기도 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원품을 좋아해. 원품. 어. 미국. 원래 그, 어, 흰색 피부를 가지고 있는, 어, 그 백인들 같은 경우에 햇볕에 의해서 뭐가 많이 생기냐면 주근깨가 많이 생겨요. 그래서 선크림을 꼭 발라요. 네. 그리고요, 흑인 같은 경우에도 티가 안 날 것 같지만은요, 선크림을 발라야 돼요. 검은색 피부이기 때문에 햇빛을 더 많이 흡수해. 그래서 더 중요해요. 선크림이 그렇게 잘 팔린대. 예. 그래서 제가 한국콜마, 코스맥스, 한국콜마, 한국콜마가 진짜 이게, 이, 이 그림 같은 종목이 된다니까. 어. 제가 요거 설명하기 전에 한국콜마를 한번 설명을 드려볼까요? 한국콜마? 이거 봐봐봐. 한국콜마. 아, 한국콜마의 주가. 요게 그 황금 라인 있잖아. 잘 봐야 돼, 진짜. 진짜 잘 봐야 돼. 눈 크게 뜨고 봐야 돼. 눈 크게. 눈 크게 떴어? 눈 크게 뜨고 봐야 돼요. 한번 볼게요. 요게 황금 라인이에요. 황금. 황금 라인을 돌파했단 말이야. 그리고 주가가 올라와. 야, 여기까지 올라왔어. 지금. 어. 저는요, 더 갈 것 같아. 한국 콜마요. 야, 이렇게 가면 대박인데, 이거. 예? 근데 이렇게까지는 가지 않을 것 같아요. 시간을 두고 가겠지, 그죠? 이전에 고점이라는 부분이 있잖아. 음, 여기에 이게 고점이잖아요. 어, 그거 모르시면 안 돼요. 이거, 이거 고점이잖아요. 이게, 이게, 이, 이, 이 라인이 고점. 어, 그러니까 이것까지는 뭐 뚫어나는 거? 뭐 그건 가능할 수 있겠지, 그죠? 또 한국콜마가 어떤 회사예요? 이거 물어보면 진짜 답답한 게예요, 진짜. 이거는 제가 벌써 진짜 주식에 이 주 전에 벌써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야. 이, 삼 주 전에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야.
이런 거는 스스로 또 공부를 해야 돼. 아! 제가 리포트, 주간 리포트, 신학수의 주간 리포트에 잘 정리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신청해 놓으세요. 무료니까 신청해 놓는 거야. 그죠? 아. 자, 한국콜마이 보이니, 보니까 어 이렇게 견조하게 움직이는 그런 종목이었구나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저점에 대한 부분이 계속적으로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무슨 기울기? 양의 기울기, 양의 기울기에 한해 움직이는 상태고, 주가가 내려온다라고 치더라도 이렇게 주가에 대한 부분이 내려온다, 아이고, 예, 예, 예. 마우스가 튀었어요. 내려온다라고 치더라도 주가에 대한 상승, 추세에 대한 여건은 상승 추세. 상승 추세에 제일 중요한 것은 양의 기울기. 황금 라인을 돌파했느냐 안 돌파했느냐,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 황금 라인에 대한 부분에서 딱 보고 투자에 대한 여건을 찾아가는 게 좋지 않겠나라고 저는 어필을 해드리는 겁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이해가 되신다면 액션 한번 올려주세요. 모니터 하나씩 올려줘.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자, 그래서 이렇게 한국 콜마에 대한 얘기도 해드렸고요. 자, 이제 이 안으로 들어가 보자. 아, 화장품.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화장품 종목은 바로 이 종목입니다. 삐아, 삐아, 삐아. 이름도 예쁘지 않아요? 삐아. 아, 이름도 예쁘다. 그죠? 어. 예. 저는 회사명이 이렇게 예쁜 회사는 또 처음 봤어. 어, 삐아. 이쁘잖아요. 자, 이 삐아가요, 색조 화장품 전문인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요 앞에, 요 앞에, 옆에, 옆에. 오, 이십 년 노하우야. 이십 년 노하우. 이십 년 노하우의 기술력을 갖고 있는 회사인 거야. 깜짝 놀랐어요. 아주 깜짝 놀랐어. 어. 야, 이거 뭐 신생회사인 줄 알았는데 어, 이십 년 노하우. 야. 특히 어떤 쪽에 특화되어 있냐면 이쪽에 특화되어 있다고. 아이라이너, 립틴트. 나는 솔직히요, 저는 아이라이너가 뭔지도 몰랐어요. 눈 뭐 이렇게 한 건가? 립틴트? 입술에 뭐, 어, 지금은 알아요. 아, 지금은 알아. 아, 아이라이너, 립틴트. 응, 응, 응. 이거를 쿠팡, 올리브영, 어머, 에이블리 이런 쪽에, 면세점 이런 쪽, 아, 이런 쪽에 잘 나가는 거죠. 잘 움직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리고 이것도 알아야지. 아, 이거 봐라. Jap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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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apan. 예. 일본 법인 삐아 재팬, 삐아 재팬. 여기 또 이 실적이 좋아. 예, 잘 팔려. 일본 사람들이 또 우리나라 화장품, 일본 시장에 프랑스산을 제쳤어. 한국산 자자, 한, 한국산 화장품들이 싹 제쳐버렸어.
그렇죠. 그리고 이제는 호치민, 호치민. 어, 베트남과 굉장히 그 베트남과 어, 굉장히 그 어, 밀접한 경제 협력을 하고 있잖아요, 우리나라가. 뭐 베트남 공장 많이 있죠. 삼성전자도 그걸로 많이 옮겨갔고. 음. 베트남 호치민, 베트남 호치민, 호치민의 팝업 스토어 이쪽을 지금 운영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삐아는 엠지세대, 엠지세대의 높은 인지도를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 이 회사의 움직임이 안 움직였어. 진짜 안 움직였어. 봐봐봐. 어, 삐아. 황금 라인 보여요? 와. 지금 요거 조정이야. 올라오는 거거든. 여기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 이렇게. 삐아가. 주가 이렇게 내렸으니까. 한번 볼까? 아, 삐아에 대한 종목을 한번 볼까? 야, 이거 한번 봐봐요. 삐, 삐아. 보여요? 보이시나요? 삐아. 주가가요. 어디까지 얼마큼 내렸어? 여기 봐봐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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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움직이는 거잖아, 지금. 지금 여기에서 황금 라인에서 움직이고 있어. 황금 라인. 여기서 이거 움직이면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움직이면 뭐? 원형 바닥형? 어? 뭔가 이, 이, 이 나타나는 것 같아. 주가는요, 이렇게 밀렸잖아, 지금 저까지 이렇게. 예. 아니, 바닥은 여기 있는 거 아니야, 그죠? 바닥은 여기. 이제 이거, 이거 움직이는데? 갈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어떻게 생각해요? 어. 저는 이런 부분들을 좋아해. 급등주도 좋지. 그렇지만은 담아갈 수 있는 종목을 좋아해. 그래서 스윙 트레이딩 아니면 좀 더 약간의 호흡, 긴 호흡으로 수익을 좀 이렇게 크게 낼 수 있는 여건으로 이끌어가는 걸 좋아해요. 제가 누구예요? 믿고 오는 파트너. 저는 마스터 피비였습니다. 네. 저는 삼성증권에서 있었고요. 마스터 피비였어요. 저는 신입사원서부터 증권회사에 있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좀 더 교육적 측면과 정석 투자에 대한 부분으로 여기에 계시는 분들한테 어필하고 알려드리려고 많이 노력하는 파트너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셨죠? 제 유튜브도 많이 들어와서 보셔야 돼요. 제 유튜브. 그래야 원형바닥형 알려준다. 거기에 기술적 지표와 그 다음에 황금 라인을 찾는 방법 이런 것들이 척척척척 들어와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잘 보고 있어야 돼요. 그냥 가르쳐드리지는 않아. 들어와서 봐야지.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만큼의 노력도 안 하고 아, 종목이나 하나 줘봐봐. 예? 예, 매매해가지고 수익 좀 내게. 그게 어디냐. 그래서 수익 나면은 그거 한 번뿐이잖아. 다른 종목은, 다른, 다른 거는. 다른 거는 어떻게 찾을 거야? 이 스스로 물고기도 잡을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진짜 지금 아주 좋은 기회가 왔어. 트럼프 대통령이 다 흔들어놨어. 전 세계 증시를 다 흔들어놨어. 다 그냥 박살을 내놨다고. 근데요, 박살 내놓지 않고 그대로였어 봐. 그럼 계속 올라갔을 거 아니야. 계속 올라가면은 갖고 있는 사람만 좋지, 신용 쓴 사람만 좋지. 근데 다 뒤죽박죽을 만들어놨어. 신용 깡통 나고 있잖아 지금. 어. 생각을 해보세요. 이 뒤죽박죽 해놓은 거 안정이 되면 이때에 제정신 차리면은 더 많은 수익을 낼 수 있는 거잖아. 그런데 그거를 가지고 그냥 머리 아프다라고만 생각하면 그게 되겠어요, 진짜. 예? 아, 그게 한 치 앞도 못 보고 그냥, 예? 그냥 뭐 수익만 내고 단타 치고 그냥 따닥거리고, 야, 진짜, 어. 그건 너무 시간이 아까운 거야. 조금 더 어? 담아갈 수 있는 부분에 의해서 큰 수익을 내라고, 큰 수익을. 어, 어. 예? 아, 주가가 내려올 때는 외국 애들도 다 손실이요. 어. 기관들도 손실이라고. 개인들 깡통 나고 앉아있는데 지금. 어. 예? 나도 그렇다고? 예? 본인도 그래? 그러니까 제정신 차리고 우량한 주식으로 잘 지키고 있어야지. 잘 지키고 있다가 교체하면 되잖아요. 교체. 탁 해서 어, 더 좋은 종목으로, 더 급하게 움직이고 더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종목으로 교체하면 되는 거지. 그거를 왜 안 해? 준비를 해야지. 그걸 언제 준비해야 돼? 지금 준비해야 돼. 지금. 지금 준비해야 앞서가는 거야. 그냥 종목 하나만 줘야 뒤따라오지 마시고 함께 함께 가야 멀리 갈 수 있다라고 저는 직진학수, 진짜 직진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셨죠? 아주 중요한 부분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꼭 명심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하긴 어떻게 들어와야 해? 황금라인 리포트에 들어와야지. 어. 제가 얘기하잖아요. 이거는 또 무료잖아. 황금라인 투자법. 어. 아, 진짜 이거 중요합니다. 진짜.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 이거 진짜, 아, 이거 누가 알려주냐고. 이거를 집약해 놓을 거야. 그러니까 빨리 등록해놔. 진짜 등록해놔야 돼요. 등록해놔야 되는 거고, 이거 선착순이다. 진짜로. 어. 막는다. 진짜로. 이건 제가 막는 게 아니에요. 예. 해놓고 그 다음에 해보자. 어? 그래서 어 제가 수익을 낼 수 있는 이 구조들, 이런 것들을 만들어 놓을 거고요. 가입하는 방법은 요렇게 요렇게 에이알에스, 에이알에스 영이 삼사구영에 사사영오 무슨 말인지 아셨죠? 일로 전화해서 에이알에스이기 때문에 일 번 몇 번 누르고 오케이 하면 돼. 뭐야? 얼마야? 영 원, 영 원, 영 원. 무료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아셨죠? 이렇게 해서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삐아에 대한 요건들 이런 것들도 주간, 그러니까 주간 황금라인 리포트에 착착착 올려드리는 그런 상황이고, 그 카테고리가 있어요. 그 고리에 들어와서 보시면 도움을 받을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셨죠? 이렇게 해서 진행됩니다.